내가, 내가 만약에 포천 미디어 아트센터에서 오늘 세 시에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했어 라고 동영상 만들어줘.
아, 그런 거요. 그런, 그런 거는
동영상 만들어줘 그러면 걔가 만들어줘. 근데 거기에 여러분들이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안 나오잖아.
아, 그림은 그래서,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이상하게 생긴 외국인이나 이상하게 생긴 뭐 이런 걸로 만들어준단 말이야.
외국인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게 만들어준 걸 가지고 내가 찍은 영상을 거기다가
법사.
인서트로 바꿔버리면 돼.
아, 바꿔요.
그죠? 그림만 바꾸면 거기에 자막이라든가 나레이션이라든가 음악이라든가 이건 그대로 쓰고 내가 그림만 이렇게 싹싹 바꾸면 정말로 한 시간이 아니라 몇십 분 안에 동영상 하나를 턱 만들어내.
음,
그것도 프로, 아주 프로스럽게 성우 나레이션까지 다 넣어줘. 성우 나레이션까지. 그런 세상이에요. 근데 나는 여러분들의 얼굴이 필요한 거잖아. 그러니까 나는 내가 찍어야지 되는 거야. 에이아이가 찍어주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한테는 편집을 부탁하면 돼요. 구성, 기획. 아, 이런 거는 이렇게 이렇게 기획해서 이렇게 이렇게 촬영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드세요라는 거를 에이아이한테 부탁을 하면 그건 기가 막히게 해줘. 근데 아직까지 내가 움직여서 촬영하는 거는 내가 촬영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배우는 이유는 볼 줄 알아야지. 이게 기-, 낫을 놓고 이게 기역자인지 니은자인지 모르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동영상 언어를 배워서 소통할 수 있게 사람들하고 이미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하는 거를 배우면서 지금은 소통하는 이미지 시대다. 이미지, 소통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배우는 이유가 소통하기 위해서인 거냐. 자랑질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나를 알리기 위해서인 거죠.
음,
자신의 생각을 메시지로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자, 디지털 기술의 급속한 성장이, 이것도 이제 디지털 카메라긴 한데, 이게 이제 옛날 카메라예요.
음, 음,
봐도 엔티까지 생겼죠. 이거는 초창기 카메라예요.
음.
사진 카메라예요, 사진. 이렇게 돌려가지고 착각 소리는 안 나지만 조리개가 열렸다 닫히면 촬영이 되는 거예요.
네.
열렸다 닫히면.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렇게 촬영하는 초창기 이런 카메라가
아,
이제 이렇게 바뀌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거 촬영되는 카메라인데 이렇게 바뀌었어요. 근데 이렇게 바뀐 게 최근에는 이제 이렇게 바뀐 거죠. 그러면 이거보다는 그래도 더 크잖아. 그죠?
음,
이게 더 크잖아. 근데 또 이렇게 조그마한 것도 있어. 얘는 미러리스 카메라라고 그래요. 아까 얘는 디에스엘알 카메라고요. 얘는 미러리스 카메라. 미러리스 카메라는 이 안에 미러가 없다는 거예요. 거울이 없어서 이게 철커덕 이런 소리가 안 나.
음.
그냥 찍 소리만 나. 이렇게 눌렀을 때 뭐 칙 뭐 이런 소리. 그런 칙 소리도 안 날 수도 있는데 그 소리를 여기다 강제로 넣어놓은 거예요. 이제 몰래 카메라 찍지 말라고. 그래서 이제 칙 소리는 나는데 이렇게 작은 카메라로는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카메라야. 얘가 찍은 거하고 얘가 찍은 거하고 뭐가 다를까요? 똑같은 카메라야. 얘는 한 백만 원 정도이고 얘는 한 오백만 원 정도에.
돈 가치하고 비교가 될까요?
그죠? 가격 비교, 가성, 우리 젊은 사람들은 가성비 많이 따지잖아.
가성비가.
그죠?
예,
내가 백만 원을 투자한 거하고 오백만 원 투자한 거 분명히 다르잖아.
그, 그래야 되죠.
그죠? 백만 원 투자한, 백만 원 투자한 사람이 오백만 원 투자한 거를 흉내내면 안 되잖아. 흉내 낼 수도 없어. 되지도 않는 거야, 그거는. 애초부터. 얘는 렌즈 교환이 돼. 렌즈 교환이 돼서 뭐 이백 밀리미터 렌즈니 뭐 천 밀리미터 렌즈니 이렇게 렌즈를 교환하니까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고, 얘는 렌즈 교환이 안 돼.
아,
렌즈 교환이 안 돼. 그래서 한계가 있는 거죠. 얘가 기본이 뭐 이팔팔공에서 이십팔 밀리미터에서 팔십 밀리미터까지만 촬영이 된다 그러면 그 안에서만 예, 촬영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카메라는 렌즈에 의해서 퀄리티가 하늘과 땅 차이예요. 렌즈에 의해서.
아,
그래서 이 렌즈를, 좋은 렌즈 쓰기 위해서 아까도 이 광, 넓은 범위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광각 렌즈를 단다 그랬잖아요. 요것도 카메라예요. 요거는 <clears throat> 동영상 카메라예요. 필름, 그러니까 예전에 이런 거는 이제 처음에 나올 때 뭐 그런 용도로 나온 건 아니지만 에베레스트를 만약에 간다. 에베레스트는 추워요, 더워요?
좋아요.
춥죠. 카메라가 작동을 안 해요. 얼어서 기름도 얼어.
음,
작동을 안 해. 만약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카메라다 그러면 배터리가 얼어서 또 작동을 안 해.
얼어버리니까. 효율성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기계식으로 된 누르면 이게 필름 돌아가는 소리 나죠.
음,
음,
필름으로, 디지털이 아니고 이제 필름으로.
옛날에는 이 소리의 경계예요. 이게 돈 돌아가는 소리라고.
아,
필름이 비쌌거든. 필름이 비싸서 돈 돌아가는 소리라고 이렇게 경계.
음,
필름이 얼마나 비싸, 얼마나 비쌌으면은 옛날, 옛날 영화에, 옛날 영화에 크레딧에, 크레딧에 스태프들 이름이 안 올라갔어요.
음.
아, 거기다 꽤 저기 많이
왜 안 올라가냐면 그 필름이
필름 값이라.
들어가니까, 필름 많이 들어가니까.
비싸잖아. 그, 그 사람네들 크레딧을 넣어줘서 보게 하려면 쫙 올라가면 그게 돈이란 말이야.
음,
그래서 크레딧에 이름을 안 넣어줬대.
음,
이름이 올라간 지가 그렇게 뭐 오래되지 않는다. 돈 돌아가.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이제 촬영할 때 돈 돌아가는 소리인데 지금 감독님들 같은 경우는 돈 생각해서 못 찍어요?
음, 비싸서. <laughs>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그죠? 그냥 막 찍잖아. 이제 이게, 이제 이게 또 문제야.
음.
옛날에는 이게 비싸가지고 못 찍어서 문제였는데 이제는 마음대로 누르니까 이게 문제야. 편집할 때 이제 머리에 쥐가 나. 우리 편집해 보셔서 알지만, 그죠?
잘라야 돼요.
너무 많이 찍어놔가지고 뭐를 써야 될지 모르고 그, 그 프리뷰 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그죠?
너무 많이
그래서 정확한 기획과 콘티를 가지고 촬영을 해야 되는 거야. 정확한 기획과 콘티. 사진도 마찬가지예요. 사진도 그 모델들이 있죠. 모델들이 이제 스튜디오 와서 촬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카메라 감독이, 사진 감, 촬영 감독이 모델들한테 자, 이렇게 포즈를 취해보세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뭐 그거보다 더 멋있게 취해지. 근데 나하고 그 사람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콘티.
네, 콘티를 보여주는 거야. 콘티를. 다른 사람이 찍은 거를 캡처해가지고, 그죠? 하나는 전지현이고, 하나는 뭐, 여러 배우들이 있잖아. 그런 것 중에서 이렇게 뽑아가지고, 뭐, full shot, medium shot, 뭐, 클로즈업 이런 걸 찍은 거를 보여줘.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네. 그러면 그 모델은 알아서, 연기자는 알아서 음악 딱 틀어놓으면 그냥 지가 막 춤추면서 그런 포즈를 해요. 그럼 카메라 감독은 그때 그걸 이제 촬영만 해주면 돼. 촬영만. 자, 우리는 촬영할 때 보통 어떻게 촬영하세요? 여러분들이 촬영할 때 카메라, 이제 이 카메라야. 촬영하면 어떻게 촬영하세요?
그냥 뭐, 뭐, 김치하고 치즈하고 직접.
김치 하세요, 뭐 치즈 하세요, 그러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래서 보고, 아, 됐네. 그러고 그냥 한번 딱 누르고 끝나.
어,
한번 딱 누르고. 그죠?
아, 여러 장 찍어요.
아, 여러 장을 찍으세요?
예.
네. 보통 이렇게 보면 끝나. 근데 프로들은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막 돌아가면서 그냥 사방팔방을 돌아가면서 찍는단 말이야.
예.
그 많은 것 중에서 하나를 보여주니까 좋은 사진이 나오고, 정말 수천 장 찍은 데서 한 열 장 보여주니까 좋은 사진이 나오는 거지. 감독님들도 그렇게 찍으면 좋은 사진이 나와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안 찍는 거지. 필름값 아깝지, 필름값이 아까운 것도 아닌데 예전에 필름값이 아까웠다는 것 때문에 한 방만 찍고 끝. 그 다음에 또 다른 걸 찾으러 다녀. 거기서 찾아야 되는데 그걸 못 찾고 다른 걸 찾으러 다녀.
그러니까.
예전에 필름이 아까워가지고 필름 카메라가 하프 카메라라는 게 있어요. 하프. 필름 한 장 가지고 반을 나눠서, 네, 두 장이 찍혀.
진짜 반 나눠서 찍는 거. 그거 해봤어요.
그게 있었죠.
예.
네, 옛날 캐논 카메라, 네, 하프 카메라라는 게 있어요.
옛날, 옛날, 옛날.
그래가지고 옛날 카메라가 <laughs> 스물네 장이 찍히면은 마흔여덟 장이 찍히는 거야, 그거는. 그러니까 필름 값이 절약이 되잖아. 한 통 값이 남잖아.
음,
그러면 그렇게 하면 화질이 어떨까요?
별로 안 좋죠.
네. 왜냐면 사이즈가 작은 거를 크게 뻥튀기 하기 때문에 화질이 안 좋아. 근데 예전에는 화질 좋고 안 좋고를 따지지 않고 돈이 우선이었어. 학생 때니까. 네.
음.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바, 바뀌었다. 자, 요게 일본에서는 가정용 카메라예요. 이 피디 백이라는 카메라인데 가정용. 근데 얘를 얘 대신 쓰는 거야. 얘를. 가정용 카메라를 방송용에서 써. 왜 그럴까요? 얘를 얘 대신 써. 얘는 비싸. 얘는 일억 넘는단 말이야. 얘는
그럼 가성비가 떨어질 텐데요.
가격은 좀 싸겠죠.
얘는 한 오백만 원 정도밖에 안 해.
어.
아이엠에프 때 그랬어요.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때 방송국에 돈이 없어가지고, 네, 돈이 없어가지고 스텝을 다 없애버리고, 이게 한번 출동하면은 스텝이 네 명이 가야 돼.
아, 돈이 없어서.
카메라 감독 하나, 사다리 삼각대 들고 다니는 사람 하나, 조명 들고 다니는 사람 하나, 피디 하나 해서 뭐 네다섯 명이 움직여야 돼, 얘는.
음, 음,
근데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방송에도 돈이 없으니까, 자, 이거 하지 말고, 자, 이런 거로 일 인 미디어 시대가 된 거야.
네. 음, 때문에. 음.
그때 일 인 미디어가 생긴 게 아직까지도.
아,
그러니까 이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일 인 미디어가. 영상은 종합예술이에요. 모든 사람이 힘을 합쳐야 좋은 예술이 나온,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어요. 내가 혼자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뭐 해가지고는 좋은 영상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음, 음, 혼자.
와.
맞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자연 그런 거 다큐멘터리 찍은 거가 화질이 너무 좋거든요.
네, 그건 혼자 안 찍죠. 그런 거는.
음.
음, 그 촬영하고.
그런 거는 뭐 오디오도 그런 거는 오디오도 전문 오디오맨이 자연의 소리를 캡처를 해야 되거든. 소리를 수음을 해야 되거든. 저쪽에서 새 소리가 들린다. 그럼 저 새 소리를 녹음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런, 이런 마이크, 카메라 앞에 달려있는 이런 마이크 가지고는 녹음이 안 돼. 얘가 거기까지 도달할 수 있는 지향성인데 또 그냥 지향성이 아니라 초지향성. 아주 각도만 조금만 빗나가도 그 소리가 안 잡혀요. 거기에 딱 맞춰서 이어폰 헤드셋 끼고 딱 맞춘 다음에 그 소리를 캡처해서 그러니까 전문 오디오맨들이 막 두 명씩 붙어가지고 다큐멘터리 막 자연 다큐 같은 건 그래.
선생님, 거기 저기 카메라 들고 계신 분이 선생님이세요?
네.
감독님이세요?
네.
아, 너무, 너무 닮, 아, 맞아.
비슷하게 안 생겼나요? 수염. 예.
아, 젊으셨을 때.
그러네.
그러면서 이제 세상이 바뀌면서 이런 마이크 가지고 이제 취재를 했었는데, 이런 마이크 가지고 취재했었는데 지금 어때요?
마이크, 무슨 마이크?
그냥 스마트폰 갖다 대고 인터뷰를 따고 그래요.
아,
스마트폰 갖다 대고. 뭐 이 스마트폰이 화-, 음, 음향이 나쁘냐면 그렇지 않아요.
음질이 좋아요.
엄청 좋아. 네. 일반 뭐 이런 녹음기만큼 좋아요. 스마트폰이. 스마트폰도 줌 기능이 있어요.
네, 있어요.
가지고 오디오가 내가 여기서 촬영할 때하고 이 안에서 최고로 높게 마운으로 해놓고 촬영을 하잖아요. 여기 있는 소리가 되게 크게 들려. 이 오디오가 줌 기능이 있어가지고 예, 예.
음, 아, 그런 게 있어요?
네네. 마이크를 해보세요. 그러니까 마이크 녹음할 때 줌 기능이 있어요.
어,
그래서 소리를 엄청 크게, 예, 녹음을 해준다는 거.
어.
예, 요건 그냥 넘어갈게요. 카메라의 원리를 이제 잠깐 볼게요. 카메라 원리는 렌즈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을 씨씨디에 잡아서 이미지를 만드는 거예요. 그럼 요 씨씨디는 필름이에요. 그러니까 필름. 근데 지금은 이제 필름이 아니라 이제 씨씨디라는 그 이미지를 잡는 그런 판인데, 얘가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카메라 가격 차이가 올라가고 내려가요. 자, 얘 같은 카메라는, 얘 같은 거는 풀 프레임 카메라라고 그래요. 풀 프레임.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이랑 똑같은 프레임이에요, 얘는.
음, 크다.
그래서 비싸 조금.
음,
그리고 얘는 풀 프레임이 아니라 뭐 이분의 일 인치 씨씨디 뭐 이렇게 뒤에 나오는, 네, 이렇게 full frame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을 같이 큰 사이즈로 녹화를 하기 때문에 화질도 좋고 비싸지만 얘는 얘보다 작잖아.
음, 음.
그러니까 화질은 떨어지지만, 네, 화질은 떨어지지만 가격이 싸다.
반, 반밖에 안 돼.
그래서 있는 사람은 이런 거 쓰는 거고 없는 사람은 이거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렇겠다.
네, 요것도 그래요.
큰,
예. 없으면, 돈 없으면 이걸, 이거 못 사죠. 비싸니까. 지금 이제 풀 프레임보다 더 큰 대형 사이즈가 또 나왔어요.
어, 그래요?
그거는 하셀브레드에서 나온 같은 경우는요, 카메라 가격만 오천만 원이에요.
어이구야.
옛날에도 하셀브레드는 최고의 명기예요. 그러니까 카메라 시장에서 최고야, 탑이야. 일 등이야, 일 등.
음,
그런 사람들은 필름으로만 했는데 필름을 접고, 이제 지금 안 되니까 필름을 접고 디지털로 넘어왔는데 오천만 원. 카메라. 자기네는 브랜드 파워도 있지만 얘를 더 크게 만들어가지고
음, 뭔가 경쟁,
다른 사람들이 상상도 못하게 퀄리티 있게, 예.
어, 경쟁력 예. 와, 그래서
오십 분 되면은 알려주세요. 제가 계속 얘기하면 한 시간 또 사십 분, 네.
사십 분이구나.
오십 분 되면 좀 알려주세요. 예, 씨씨디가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똑같이 생긴 카메라지만 어떤 사람은 화질이 좋고 어떤 사람은 안 좋아.
음,
그거는 씨씨디 크기 차이다. 렌즈의 차이다. 그러니까 내가 잘 찍느냐 못 찍느냐가는 둘째예요. 내가 아무리 잘 찍어도 잘 나오지 않는 씨씨디를 가지고 퀄리티가 떨어진 씨씨디 가지고 찍으면 잘 나올 수는 없어요.
음.
그래서 씨씨디를 큰 거냐 아니냐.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이에스오 같은 거, 우리가 예전에 감독님들이 필름 살 때 뭐라 그러고 필름 샀어요? 필름 살 때
뭐 아무것도 모르고 샀죠, 뭐.
그냥 필름 주세요.
예, 예.
그죠?
몇 방짜리냐?
그럼 네, 몇 방짜리냐?
몇 방짜리냐, 스물네 방짜리냐, 이게 몇 방짜리냐.
네, 그죠? 서른여섯 방짜리냐? 뭐, 뭐 그런 그것만 얘기했잖아요.
어, 그것만, 예, 그것만 얘기했죠.
그러면 그 사람네들은 뭐를 주냐면 그냥 보편적인 필름을 줘.
어, A,
에이에스, 그러니까 그때는 아사라고 그랬어요. 아사, 에이에스에이 백.
A, S, A, S, 백.
지금은 아이에스오 백.
음, I, S.
네, 그러니까 감도예요, 감도.
음, 감,
네, 그래서 전문가들은, 그러니까 필름, 그러니까 사진을 전문적으로 한 사람들이 필름을 살 때는 백 주세요, 사백 주세요, 팔백 주세요, 천육백 주세요, 삼천이백 주세요 얘기를 하고 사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건 백이 아이에스오 백, 아사 백은 기본이에요.
음.
그러니까 기본 세팅이 백이야. 근데 어두운 데서 촬영하려고 그래. 그러면 아사 백 가지고는 안 되는 거야. 후라시를 못 킬 수 없다든가 그러면 뭐 아사 팔백, 뭐 삼천이백, 천육백 그렇게 촬영을 해요. 자, 그런 사진은 무슨 그 특징이 있냐면 해상도가 노-, 그 감도가 높을수록 거칠은 사진이 돼. 그러니까 만약 여성 예쁜 모델을 얼굴을 찍었다. 근데 그런 거를 아사 천육백, 삼천이백으로 찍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네요. 피부 모공까지 다 나올 텐데.
아니, 모공이 나오는 게 아니라, 모공이 나오는 게 아니라 노이즈가, 노이즈가 확 껴가지고
노이즈가, 노이즈가 많이, 예, 노이즈가 확 끼어버리겠죠.
어,
이제 정 떨어지는 거야. 그 그림이,
예.
그니까. 아, 예쁘게 나올 것
그림이 이쁘게 나오질
거의
같진 않아요.
않는 거야.
사람이 안 보여버릴 정도가 이제 돼버리겠죠.
네.
어,
그래서 그런 거는 어, 어떤 건 그런 거를 쓸까요, 그럼? 무슨 건축물을 찍는다든가, 오래된 뭐 건축물을 표현한다든가.
음. 태어나, 태어나.
그럼, 그럼, 그런 동굴 같은 데 가서 찍을 때는 좋겠네.
예, 그럴 때는 후라시 없이, 그렇죠.
예.
빛이 부족하니까 동굴의 작은 불빛을 이용해서 거칠은 사진 찍을 때, 콘트라스트가 강한 사진을 찍을 때는 그런 고해상도 아이에스오가 높은 거를, 아사가 높은 걸 찍죠.
음, 부족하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기술이 발달해가지고 아이에스오를 여러분들이 천육백으로 놓고 찍어도
음, 조정이 되니까.
어, 어.
거칠지 않아요. 거칠지 않아. 삼천이백으로 놔도 거칠지 않아. 백하고 비교할 땐 조금은 차이 나지만 거의 못 느껴요. 그래서 인물 사진을 찍을 때 예전에는 아사 백이 아니라 이십오도 있었어요.
어, 그래요?
이십오. 그럼 입자가 더 곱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인물 사진 찍을 때는 그런 거로 촬영을 한 적도 있었어요.
음, 아사가 낮을수록.
네, 날수록 좋다.
음,
씨씨디, 엘시디 디스플레이. 요렇게 생긴 거예요. 디에스엘알은 빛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요게 거울이거든요. 요 거울을 통해서 프리즘을 통해서 이렇게 영상을 보는 거야. 근데 지금은 디지털이잖아. 그죠? 미러리스 같은 경우는 이게 없이, 예, 요리 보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림이 없다든가, 미러리스는 이제 척떡하는 소리가 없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고 소음이 없고, 그리고 가벼워. 이거 보기만 해도 가볍게 생겼잖아요. 그죠?
음, 네.
얘는 이 렌즈가 굉장히 무겁거든요. 이거를 세 개씩 목에다 걸고 다녔어요. 사진사들은. 기자들 있죠. 취재 기자들 막, 뭐, 한번 막 행사장 이런 데 보면 뭐, 조선일보, 동아일보 하는 사람들 목에다 세 개씩 막 걸고 뛰어다닌다고.
음.
그거 놓치면 안 되잖아. 다른 사람 다 찍었는데 자기만 못 찍었어. 지금은 이제 다 나눠줘. 연합이 있어가지고, 야, 나 못 찍었으니까 그 사진 보내주라 그러면, 네네, 다 이렇게 해주거든요.
아, 그래서 교류를 하는군요. 네. 음.
근데 옛날에 이제 알짤없지. 특종을 잡아야 되니까 목 세 개씩 걸고 막 뛰어. 왜 세 개를 걸까요?
그 뭐, 저기 뭐, 그 멀리 있는 것 잡아당겨야 하고
그렇죠. 멀리 있는 걸 찍기 위해서는 망원 렌즈가 있는
아,
있어요.
카메라 따로.
예.
그 다음에 광각,
광고 뭐 여러 가지.
가까이서 찍는 것도 있어야 되고.
가까이 찍는 광각.
광고.
그 다음에 또,
음. 또 뭐 인물 위주냐, 경치 위주냐 이런 것도 있는 거예요?
아니 이제 칼라냐 흑백이냐.
칼라냐 흑백이냐.
칼라냐 흑백이냐.
그때는 칼라하고 흑백이 겸용하던 시대였나?
안 됐어요. 흑백, 흑백으로 찍으면 칼라를 뽑을 수가 없어요. 지금은 우리는 칼라로 찍어서 흑백으로 만들잖아. 그죠?
예.
그때는 그런 게 없어서 칼라 필름 따로, 흑백 필름 따로, 근데 망원 렌즈 따로 해가지고 세 개씩 그리고 그냥 뛰어다녀.
음, 광고.
그럼 지금 여러분들은 컴퓨터를 많이 봐서 거북목이 됐다 그랬잖아요. 그 사람들은 이 무거운 거 목에다 걸고 다녀서 이제 목 디스크가 있는 거죠.
어,
목 디스크. 이렇게. 이런 게 이제 미러리스 바로 그냥 촬영되는 거예요.
음,
자, 디지털 카메라를 구분 한번 해볼게요. 방송용 카메라가 있고요. 디지털 카메라에는 방송용 카메라도 디지털 아닌 것도 있어요. 필름으로 하는 데도 있어요.
음,
지금은 없지. 지금은 없지만. 왜 필름으로 했을까요?
그 기록에 나, 남, 남겨놓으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
그러니까 디지털 카메라는 뭐가 있어야 돼요? 전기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환경이 나쁘면 고장이 나.
그쵸.
근데 아날로그는 고장은 일단 없어.
음,
그러니까 악조건에서 촬영할 때는 예, 아날로그를 쓰는 거예요.
음, 앞쪽,
아날로그를 써가지고 어떻게 하면 돼요? 디지털로 converting 하면 돼.
음.
디지털로.
음,
자, 지금 헐리우드 영화에서 촬영은 거의 다 디지털로 해요.
음,
디지털로. 근데 간혹 아날로그로도 해요.
촬영을 아날로그로 하는 게 아니라 아나 그 필름 간지를 내, 그 필름 그 색상을 내기 위해서 디지털로 찍은 거를 필름으로 바꿔버려. 필름으로. 편집을 다 한 다음에 필름으로. 그래가지고 다시 이 디지털로 다시 가지고 와. 왜 다시 가져올까요?
편집하려고.
필름으로 하면, 필름으로 컨버팅 했으면 그걸로 끝내지 왜?
네.
편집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음,
아니, 극장이 필름 영사기가 없어 이제는. 다 디지털로 다 돼 있어.
음,
그래서 디지털로. 자, 지금 헐리우드에서 뭐가 이제 나왔어, 영화 하나가. 그러면 그게 한국으로 오지 않아요. 미국 헐리우드에서 위성으로 전 세계에다가 동시에 쏴주는 거야.
오,
그러니까 불법이 없는 거야, 이제.
음,
아, 시네마에서 오늘 열 시 반부터 한대 그러면 걔네가 열 시 반에 딱 틀어주는 거야. 위성에서.
음, 음, 있어요.
실시간으로. 예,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그게 뭐가 좋으냐면 이 필름이 비싸기도 하지만 환경 공해가 엄청난 거예요. 그 필름을 카피하는 게.
음,
영화 하나가 전 세계에 다 뿌려졌을 때 그 양이 엄청나요.
그 양이 엄청,
그쵸.
우리나라 어려울 때는 어떻게 했어요? 이쪽 극장에서 이쪽으로 가는 영화 필름을 운반해주는 자전거가 있었어. 자전거 뒤에다가 이렇게 필름통 싣고 이 극장에서 그 극장.
음,
왜냐면 극장이 열 개다 그러면 카피를 보는 열 개를 만들어야 되잖아. 필름이 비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열 개를 안 만들고 다섯 개만 만들고 다섯 개 가지고 열 군데를 돌리는 거야, 로테이션으로.
음, 다섯 개를 못 만들고,
네, 그랬던 시절이 있지만 이제는 디지털로 전 세계를, 예. 그 방송용 카메라, 디에스엘알, 미러리스 카메라. 그다음에 이제 특수용도 카메라라는 것도 있어요. 특수용도. 우리가
뭐 자외선 카메라 뭐 이런 거.
이렇게 자외선 이런 것도 있고 내시경 카메라 같은 거 있죠. 사람 몸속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촬영할 수 있는 내시경 카메라. 그리고 뭐 자동 노출이냐, 뭐 조리개 우선, 네, 그리고는 디지털 카메라는 크기가 작고 휴대하기가 편리하고 가격이 좀 저렴하다. 디지털은 좀 아날로그보다. 뭐 아까 얘기했지만 뭐 오천만 원짜리도 있잖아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니죠. 자, 우리가 카메라를 살 때, 여러분들이 이제 카메라를 살 때, 그때 우리 감독님 카메라 사는데 어떻게 사셨어요?
안 샀습니다.
잘하셨어요.
네.
<laughs> 더 아신 다음에 사셔도 되거든요.
아,
음.
왜냐면 그때 샀어, 그때 샀어도 아마 안 찍으셨을 것 같아.
맞아.
그죠?
더 배워야 돼.
바빠가지고, 바빠가지고 또 그거 배워가지고 찍으려면 또 짜증나거든.
더 배워야 되는데.
귀찮거든. 그러니까.
그래갖고 정말 몇 초만 참으면 돼요.
가운데 있으시고.
이거 누르는 거 몇 초만 참으면 네. 자, 이런 카메라를 살 때 이런 제원을 볼 줄 알아야 돼. 제원.
음.
센서 이십사 엠피, 에이피에스, C, 씨모스. 아까 풀 프레임이라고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제일 좋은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C가 제일 아, 작은 거라고 그랬잖아요.
음.
근데 모양은 그럴싸하잖아요, 카메라가.